높은뜻 푸른교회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공과하려면 49과 공과 준비해 주시고요. 펜도 준비해 주세요. 그럼 오늘 공과를 알아볼 텐데 우리가 공과를 알아보기 전에 어떤 설교를 들었는지 복습 한번 해보는 게 참 좋겠죠. 자, 오늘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이 데살로니가라는 지방에 다른 종교와 우상이 많이 있던 곳이래요. 이 데살로니가라는 지방은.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라는 지방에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괴롭힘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었대요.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으니까요. 그리고 예수님을 알게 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다른 이들에게도 기쁨의 소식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소식을 알아보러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의 공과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지, 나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데살로니가 전서 1장 7절 말씀도 읽어볼게요. 본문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라는 말이죠. 자, 오늘 보니까 약간 사진 컨셉이네요. 근데 여기 뭐 밀림에 있는 <laughs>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아프리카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유럽이나 미국 쪽인데 여러 친구들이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이야기를 태블릿 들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볼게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린이들이 들고 있는 그림을 보고 이야기하세요. 자, 보면은 예수님을 전하고도 있고 또 먹을 것을 나누고도 있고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도 써있죠. 예수님을 전하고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예수님을 전하고 있고 다른 사람을 돕고 있어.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죠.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 와글와글 말씀톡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학생들의 대화인 것 같아요. 볼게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사도의 걱정과 달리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모든 믿는 사람의 본이 되었어. 그들의 믿음의 소문은 온 유럽을 덮을 정도였지. 데살로니가 교회의 어떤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는지 이야기해볼까? 저는 사람들의 핍박에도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긴 믿음의 행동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전 자신들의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려운 이웃을 섬긴 사랑의 수고가 기억에 남아요. 저는 복음을 위해 자신의 집까지 내어주고 잡혀가는 어려움을 겪어도 바울 일행을 도운 야손이 기억에 남아요. 선생님은 어떤 모습이 기억에 남으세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많은 어려움 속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세상 끝날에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소망은 희망이죠. 희망하며 참았다는 것에 가장 기억에 남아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하며 믿음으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약속의 말씀 때문이군요. 우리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럼 데살로니가 교회도 성령님이 주신 능력과 기쁨으로 고난을 이겨냈어요. 우리 모두 성령님이 주신 능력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하자. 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겠어요. 이렇게 세상 끝날에 다시 예수님이 반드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믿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예수님을 전하고 사랑을 전할 수 있었어요. 자, 두 번째 질문 볼게요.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문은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뿐 아니라 더 먼 곳까지 전해졌대요. 어떠한 소문인지 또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하고 참고 있을 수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어떤 소문이었냐면 같은 데살로니가 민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민족이 핍박하고 괴롭혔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긴 우상을 하나님만 섬긴 소문. 그 이유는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았기 때문이죠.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았기에 괴롭히고 같은 민족이 막 핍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섬길 수 있었대요. 그럼 질문 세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은 그리스도인들의 본보기 같아요. 모범이 되었다는 거죠. 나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챌린지 빈칸을 채우고 챌린지 댓글도 달아주세요. 자, 여기 빈칸이 있죠, 친구들? 3개. 자, 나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어려움 당한 사람을 돕겠어요. 자, 두 번째. 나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이기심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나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복음을 전하겠어요. 말씀을 전하겠어요. 라는 것이 있을 수 있죠. 자, 댓글도 친구들 한번 달아보시고 뒷장으로 보고 해볼까요? 자, 뒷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믿음의 소문으로 칭찬을 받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리도 서로 믿음의 행동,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친구들을 칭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임종섭 전도사님을 좀 칭찬하고 싶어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니까. 전도사님은 종섭 전도사님의 사랑의 수고를 칭찬해요 라고 적었어요. 친구들도 주위에 있는 친구 두세 명 이름을 믿음, 소망, 사랑으로 칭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친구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대림절 두 번째 주 공과가 끝났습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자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소망, 쉽게 말해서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릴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으로 다가오실 줄을 믿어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